네, 안녕하세요. 네, 털털한 남자, 네, 털보입니다. 네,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? 네, 방송 CCM 가수 커크 프랭클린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. 커크 프랭클린의 별명은 아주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. 힙합 전도사라는 별명이 있는데요. 제가 굉장히 힙합을 좋아해서 그런지 한 번에 확 끌려갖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. 어때요? 조금 커크 프랭클린에 대해서 좀 알 수 있는 좋은 방송이 됐나 모르겠네요. 네, 저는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을 해서 그런지 조금 떨리기도 했고 좀 자연스럽지 못한 것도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. 네, 여러분들 다음 방송 때 더욱더 알차게 털털하게 준비를 해갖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CCM 가수들 많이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앞으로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방송, 인터넷 방송, 보미오 방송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샬롬.